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운전면허증 갱신기간을 놓쳐서 난처했던 적 있으신가요? 저도 예전에 갱신일을 지나쳐 은행 업무가 거절돼 곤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5년 9월 1일부터는 이런 상황이 더 크게 문제될 수 있습니다. 경찰청이 운전면허 진위확인 시스템을 개편하면서 갱신기간이 지난 면허증은 본인 확인에 제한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운전면허증 본인확인 갱신 제한 제도가 무엇인지, 생활 속 어떤 손실과 불편이 생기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할 갱신 절차를 총정리해드립니다. 경찰청은 2025년 9월 1일부터 운전면허 진위확인 시스템을 개편합니다. 기존에는 갱신기간이 지나도 단순히 발급 당시 정보가 맞는지만 확인돼 일치라는 안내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갱신기간 경과 여부까지 확인돼 만료된 운전면허증은 본인 확인 용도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저는 몇 년 전 운전면허증 갱신일을 놓쳐 은행 창구에서 업무를 거절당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단순히 갱신만 하면 되는 줄 알았지만 생활 전반의 불편이 너무 컸습니다. 이번 제도 개편은 단기적으로는 불편이 늘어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안전하고 공정한 사회를 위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운전면허증을 신분증으로 자주 쓰는 분이라면 반드시 갱신일을 체크하고 놓치지 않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2025년 9월 1일부터 시행되는 운전면허증 본인확인 갱신 제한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생활 전반에 직결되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갱신기간이 지난 면허증은 은행, 통신사, 온라인 인증 등에서 본인 확인 용도로 거절될 수 있어 예상치 못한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운전 자체가 즉시 불법은 아니지만 신분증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되므로 반드시 빠른 시일 내 갱신해야 합니다. 작은 부주의가 큰 불편과 손실로 이어지지 않도록 지금 바로 갱신 여부를 확인하시길 권장합니다.